여론이 이렇게 높으면 헌재 재판관들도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을 것이다. 반드시 내가 살아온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래도 혹시 몰라서 만약에 조기 대선이 올 것 같으면 김문수를 차기로 생각한다. 일종의 후계자로 <laughs> 생각한다. 라는 얘기를 직접 한 겁니다. 그러니 이걸 듣는 분들도 조금 갸우뚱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상하기도 하는데 계속해서 인물평을 합니다. 한 명 한 명 하면서 오세훈 서울시장에 대해서는 처음에 탄핵에 반대했다가 찬성하고 다시 반대하고 왔다 갔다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못 믿을 사람.
예, 기회주의적 인간이다.
네, 기회주의적 인간. 제가 알기로는 뉴스에 나왔는지 모르지만 오세훈 시장 공관에 가서 그 윤, 김이 같이 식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.
식사도 하고, 네.
예, 한남동에 초대한 거 외에 공관에 가서 서울시장 공관에 가서 한 거죠. 그것도 있고 그랬는데도
근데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는 국무회의에 늘 배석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가까웠대요.
그렇죠. 예.
그리고 김건희 쪽과도 어떤 정치 기획을 하면서 뭐 이준석 복당론이라든가 그런 뭐 정치적 상의를 많이 했다라는 소문이 돌았습니다.
네.
예.
예, 예. 그런데 하여튼 그 인물평에서는 그렇게 뭐 직접적인 후계자다 이렇게 이제 꼽지는 않은 것 같고요. 원희룡에 대해서는 이제 그 어떤 가벼움에 대한 이야기, 또 언제든지 올라오면 자기를 치고 밟고 갈 수 있는 사람, 뭐 이런 식의 이제 여러 평들이 있었다고 하고요.
아, 믿질 않았군요. 네.
네, 믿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이제 한 거고요. 다른 이제 전반적으로 여러 사람들의 이제 평들을, 홍에 대해서는 처음에 지지하고 한 건 좋은데 근본적으로 못 믿을 사람이라는.
홍준표에 대한 평은 없었습니다. 네. <laughs> 근본.